안녕하세요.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. 오늘 그 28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구상작품입니다. 제가 5년 전에 작업한 거고, 크기는 30호F 사이즈 캔버스에 유화로 그렸습니다. 이 작품의 그 주제는 이렇게 너무 쉽게 만나는 아주 일상적인 그런 풍경이었고, 어떻게 보면 좀 식상한 그런 이렇게 풍경일 수도 있겠습니다. 이제 운전하고 나가다 보면 이제 앞에 이렇게 먼저 가고 있는 차들의 뒷꽁무니가 보이고, 건물이 있고, 가로수가 있고, 저 멀리 이제 하늘이라든가 앞에 뭐 도로가 있는 정도의 아주 식상한 풍경인데, 이걸 이제 좀 시각적으로 좀 흥미롭게 이렇게 표현하면서도 원래 도시 풍경이라는 그런 이렇게 그 범주는 이렇게 벗어나지 않은 정도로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하는 그런 취지로 조금 이렇게 형태를 왜곡하고 색상의 충돌 같은 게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좀 나이프를 이용해 갖고 그 외곽선을 이렇게 좀 뭉갰습니다. 뭉개갖고 두텁게 나이프를 이용해 갖고 좀 이렇게 조금 거칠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도시가 가지고 있는 매끈함 그런 것들을 좀 탈피해 갖고 그만큼은 이제 좀 시각적으로 좀 흥미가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